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야근을 하다가 일어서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라면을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. 뉴스타트 일, 이, 삼 이 세 가지 라면을 먹어보려고요. 이거 들어오면 일단 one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뉴스타트 일. 아, 뉴스타트 원은 약간 좀 기본에 충실한 라면이라 그래야 되나? 기본 기를 딱 잡힌 그런 라면이라고 볼 수 있죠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. 이 뉴스타트 원이 기본이 잘 잡힌 이유가 제목 자체가 취업 역량 기본 과정이라고, 취업에 대해서 입사 지원서, 면접, 인적성까지 다 커버를 하는 그런 맛이거든요. 국물 맛도 봐야죠. 아, 역시 국물이 진합니다. 자수 쓸 때 그 방향을 딱 잡아주는 그런 맛이 있어요. 면발도 탄탄하기 때문에 처음 준비하는 사람들도 이 먹기가 딱 좋아. 이게 파생된 단과반 운영이 세 개 정도가 있다는데 이건 뭐 맞춤 지원이지, 맞춤 지원. 자, 원은 맛을 봤고, 자, 다음 라면은 뉴스타트 투입니다. 뉴스타트 투 취업 준비 심화과정. 심화과정. 일단은 뉴스타트 투는 시작부터 달라요. 후천 후천 스프가 있다는 거, 이것부터가 뭔가 조금 더 한 단계가 더 있다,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와, 뉴스타트 투는 그 약간 그 대기업의 맛이라 그래야 되나? 이게 무게부터 달라요. 무게부터가 묵직해. 어, 뚜껑도 무겁다니까 이게. 묵직한 뉴스타트 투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확실히 뉴스타트 투는 약간 대기업, 공기업 딱 이 맞춤형 느낌이 살짝 납니다. 뭔가 이렇게 먹는 사람에게 딱 맞춰서 풀코스로 좀 대접하는 그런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어, 어. 아니 이게 진짜 오묘하네. 맛이 맛이 이게 포스코, 음, 금융권, 아 이게 신한은행, 국민, 아, 아이비케이. 뭐 사실 그걸 홍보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기업을 홍보하는 게 아니에요. 아무튼 약간 좀 그런 맞춤형 느낌이 난다, 맛이. 아, 이제 대망의 국물 먹어봐야지, 국물.
아, 아, 확실히 이 국물에서 대기업 면접장, 면접장 분위기가 싹 느껴집니다. 아, 이거 한 그릇 이렇게 먹었더니 왠지 모를 자신감 생기는 것 같아요. 대기업 갈아타버려. 아무튼 자, 이제 마지막 뉴스타트 쓰리 이거 하나만 남겨놓겠습니다. 현장 체험 설명, 현장 체험 설명이라고 하는데 부제가 마지막 입가심으로 이 뉴스타트 쓰리만한 게 없어요. 왜일까요? 왜냐하면 이게 그렇게 무겁지 않으면서도 막연하게 더 가볍지도 않지만 기업이면 기업, 공직이면 공직, 창업까지 뭔가 이렇게 다 맛볼 수 있는 그런 라면이라 그래야 되나? 아, 역시 이것도 맛있네. 그 향부터 다양합니다. 맛보기지만 실속은 다 꽉 잡힌 느낌. 공기관에 관계없이 누구나 다 선호할 수 있는 그런 맛이네요. 와, 이거는 너무 잘 들어가는데 벌써 다 먹었다. 거기에다가 현직자가 와가지고 설명까지도 다 해준다니까 진짜 가볍게 취업 정보 먹기에는 이만한 게 없어요. 아, 그냥 한 그릇에 진로가 싹 정리됩니다. 아, 라면을 세 개나 먹었더니 배가 부르긴 부르네. 자, 오늘 이렇게 뉴스타트 원, 투, 쓰리.
어, 뭐야? 여기서 뭐해요?
어, 팀장님.
아니, 사무실에서 라면을 먹어?
아, 이, 이게 그, 저기, 그 홍보 영상 찍는다고. 이 먹방, 라면 먹방, 저기.
뭐라는 거야? 어? 냄새는 어떻게 뺄 거야?
예? 아, 이거 저기, 저기, 제 냄새 다 빼고 저기 정, 정리하겠습니다. 예.